여수항 박덕은. 굽은 등 감춘 어머니는 모든 것을 마주보고 말한다. 고기잡이배 집어등의 밝음도, 차갑고 드센 암초도, 정박해 있는 순한 눈빛들도, 휘감기는 한파도 모두 그녀의 앞에 있다. 옷소매 걷어붙인 탄탄하고 억센 팔뚝으로 그녀는 언제나 정면을 응시한다. 안면을 확장해가는 그 뜨거운 가슴으로. 어머니의 힘은 사실 뒷면에 숨겨져 있다. 비상식량으로 쓰인 지방이 비축된 낙타의 혹처럼 그녀의 굽은 등은 상흔의 저장고. 난파된 어선의 슬픔, 어부들의 고뇌, 발묶인 두려움의 나날들, 회한으로 출렁이는 항구, 속절없이 저무는 바다까지 모두 그녀의 뒷면에서 꿈틀거린다. 폭풍 후 휘몰아치는 이른 새벽, 용솟음치는 기도, 정한수 떠놓고 험한 물결 잦아들 때까지 거친 파도 헤치며 허리 굽혀 애파하다. 급격히 커지는 그녀의 간절함이 바람의 들머리 바꿔 뱃길을 연다. 그제서야 사나운 풍랑 한복판에서 잔잔하고 붉게 떠오르는 아침 해가 먼 데서 생동하는 아침을 끌어당긴다.